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함이 됩니다. 선행이 아닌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을 향해서 편지글을 통해서 서신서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에베소서는요, 골로새서, 빌레몬서, 빌립보서 함께 옥중서신으로 옥중에서 감옥에서 편지를 쓴 것으로 그렇게 분류되어지고 있는 서신서가 되겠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목숨이 위중할 때 유언을 남기게 되잖아요. 그때는 정말 가장 필요한 얘기, 중요한 얘기, 필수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성도님들 향해서 자신이 개척한 교회의 그 성도들 향해서 가장 중요한, 옥중이란 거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때 가장 중요한 얘기는 구원입니다. 그 구원에 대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은혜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에 의한 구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서 난 것과 행위에서 난 것은 이렇게 같은 것이죠. 우리 선행을 통해서, 착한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불교와 기독교의 결정적인 차이가 되겠죠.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선행이라고 함은 인간의 의지에 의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성령님에 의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됩니다. 따라서 이 행위는요, 구원의 결과가 되고요, 결코 조건이 될 수 없죠. 만약에 행위가 구원의 조건이라고 한다면 불교와 기독교는 같은 행위 구원이 되는 것이죠. 결과일 뿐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더 의롭고 거룩하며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신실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은 것들을 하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게 되는 결과라는 것이죠. 굉장히 큰 차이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배경하에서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NIV 버전 보시겠습니다. Salvation not by works. Ephesians chapter 2 verses 8 to 9. For it is by grace you have been saved through faith, and this is not from yourselves. It is the gift of God, not by works, so that no one can boast. Salvation이라는 건요, 구원이죠. Not by works. 행위에 의해서가 아닌 구원이 됩니다. Ephesians, P라는 건 F 사운드죠. 우리 cell phone, 폰 할 때 역시 마찬가지로 P 사운드가 있지만 P가 아니고요. F 사운드 발음해 주셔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Ephesians, 에베소서는요, Ephesians chapter 2, 2장 verses 8 to 9, 8절에서 9절 말씀. For it is by grace. 위해, 동안, 대, 때문에 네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때문에라는 뜻으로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무엇하기 때문에, it is by grace. Grace 보시겠습니다. 은혜, 우아함, 매력이라는 뜻이 있죠. 여기 성경에서는 은혜라는 뜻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아함이라는 뜻에서 우아한 형용사로 보시면 graceful, 형용사형 접미사라고 하죠. 비슷한 어휘들 elegant, refined, delicate, polished, graceful, sophisticated. Graceful 앞에 dis가 붙으면 feel it disgraceful, 무엇을 치욕으로 생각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같은 표현이 feel shame, be ashamed of. Shame은 부끄러움, 수치심, 창피. Ashamed 하면은 형용사로 부끄러운이라는 뜻이 됩니다. 미국 드라마 미드 같은 데 보면 shame on you, 너 부끄럽게 생각해야 돼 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예, 꼭 기억해 주셔야 될 어휘가 되겠습니다. 돌아오셔서 it is by grace you have been saved. 그것은요, 이때 그것은 대괄호 처리를 하겠습니다.
You have been saved가 됩니다. 네가 have been 그리고 been saved 두 가지 시제를 봐야겠죠. Have been은요 현재 완료라고 하고요. Been saved는 수동태라고 합니다. 먼저 현재 완료를 보시겠습니다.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이어지는 그와 같은 시제를 현재 완료라고 하고요. 형태는 have pp, has pp, pp라는 건 과거 분사가 되겠죠. 수동태 보시겠습니다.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돼서 당하고 되어지는 이라는 뜻이 됩니다. 돌아오셔서 보시면 현재 완료 수동태의 시제가 되겠죠. 여기서 you는요, 너희들, 모든 인류를 이야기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1차적 수신자를 이야기하지만 오늘날의 성서를 읽는, 성경을 읽는 모든 크리스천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You have been saved. 구원을 받게 되어진 것이죠. 구원을 받아서 그 구원이 계속해서 천국에 가고 하나님 품에 안기는 그 시점까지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시제를 썼고요. 또 수동태를 쓴 이유는 구원은 우리가 능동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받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 되어지고 당하는. 그래서 be PP가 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너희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 바로 그것이 이 시대겠죠. 그것은 by grace, 은혜에 의해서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By grace. 의하여 옆에 까지쯤에서는 의하여라는 뜻으로 대입을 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y grace, 은혜에 의해서이다. Save 한번 보시겠습니다. Save, 구하다, 저축하다, 절약하다 라고 하는 세 가지 뜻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오는 명사형이 있습니다. Salvation, 성경에서는 구원으로 뜻이죠. 쓰이고 있죠. 구조란 뜻도 있죠. 뭐 해난 구조 같은, 해상 구조 같은 salvation, 션이 붙으면 명사가 되는 명사형 접미사가 됩니다. Savior, 구세주, 세상을 구원하는 주님이 되시죠. 그리고 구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끝에 or이라는 접미사가 붙었죠. er이나 or이 붙으면 못하는 사람, 못하는 것이라는 의미로 쓰이게 됩니다. 따라서 saved, 구원받게 되어진 것, 또 salvation, 같은 근원에서 나온 어휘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you have been saved, 네가 구원을 받은 바로 그것은 by grace, 은혜에 의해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Through faith, faith는 믿음이죠. Through 무엇을 통해라는 의미가 있죠. Through, though, although, 뭐이지만 이라는 역접의 접속사가 되고요. Thought, 생각이라는 명사, 그리고 think, 생각하다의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이 되고 있습니다. Thorough, thorough, 포괄적인, 완전한 이라는 형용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비슷한 형태를 가진 어휘이기 때문에 꼭 잘 정리해 두셔야 되고요. 돌아오셔서 through faith, 믿음에 의해서이다. 너희들이 구원받은 것은 은혜에 의해서고 믿음을 통해서이다. 이렇게 줄표를 통해서 하이픈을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부연 상술해 주고 있습니다. And this is not from yourselves. 이것은 from yourselves, 너 스스로부터가 아니라 여기서 이것이라 함은 믿음에 통해서, 믿음에 의해서, 믿음을 통해서, 은혜에 의해서 구원을 받은 바로 이것은, 그렇게 앞에 문장 전체를 이야기하고요. 너희 스스로를 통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라는 말이죠. 그것은 it is the gift of God. of는 뒤에 거의 앞에 거로 해석을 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부연 상술해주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gift는요, 선물의 뜻도 있고요. 재능, 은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선물이 있죠. 그게 바로 재능과 은사가 되겠습니다. 선물의 동의어는 present, 재능, 은사는 talent가 되겠습니다. Present는요, 선물이라는 뜻도 있고요. present, 강세가 뒤에 올 때는 주다라는 뜻, 현재의 출석하고 있는 이라는 뜻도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Not by words, by words. 여기서 work는요, 뭐 일하다, 공부하다, 뭐 직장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행위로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y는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무엇 무엇에 의하여, 의해서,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 so that no one can boast. So that 굉장히 중요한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라는 뜻이 있고요. 여기는 컴마가 있죠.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so that 컴마가 없죠. 주어 동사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 같은 표현을 바꿀 수 있는 게 in order that이 있죠. 컴마가 있으면 그래서 그 결과로 해석이 되는 이 부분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분이 되겠고요. 컴마가 없어도 이렇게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컴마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으로 no one, 아무도 못 않다라고 알아두셔야 되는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컴마가 있죠. 그래서 그 결과 아무도 못 않다. 아무도 can boast. Boast, 자랑하다라는 뜻이죠. Brag, swagger.
거만한, 자랑하는, 자부심이 있는 형용사의 형태의 full 붙으면 형용사형 접미사가 되죠. 그래서 proud, boastful, arrogant, 거만한이라는 뜻이죠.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반의어, antonym 보시겠습니다. 겸손한 예의 바름, polite, modest, humble. 겸손이라는 뜻도 있지만 부정적인 뜻으로는 비천한, 비굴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boast 할 수 없게끔 하신 거죠. 아무도 자랑할 수 없게끔 해 놓으셨습니다. 왜냐하면 for 은혜에 의해서기 때문에. 왜냐하면 은혜에 의해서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그게 바로 구원이기 때문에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구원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주고 있는 Salvation not by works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전체 문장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Ephesians chapter 2 verses 8 to 9. For it is by grace you have been saved through faith. And this is not from yourselves. It is the gift of God, not by works, so that no one can boast. Ephesians chapter 2 verses 8 to 9.